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은혜 감사합니다. 언제나 함께 하시고 살아있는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른 아침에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덧입기를 원합니다. 말씀이 능력이 되는 오늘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또 충만으로 역사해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나눌 말씀은 예레미야 23장 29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말이 불같지 아니하냐. 바위를 쳐서 부스러뜨리는 방망이 같지 아니하냐. 아멘. 지난 새벽 말씀에 불같은 말씀 우리가 나눴는데요. 오늘은 이 본문을 가지고 방망이 같은 말씀이란 제목으로 말씀 나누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어떠한 것인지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나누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무엇에 비유하고 계시죠? 쳐서 부스러뜨리는 방망이입니다. 오늘 본문에 바위를 쳐서 부스러뜨리는 방망이 같지 아니하냐 그렇게 말씀하시지요. 즉 바위 같은 단단한 것을 쳐서 깨트리는 방망이 같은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고 하시죠. 그 뒤에 30절 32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보라, 서로 내 말을 도둑질하는 선지자들을 내가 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그들이 혀를 놀려 여호와가 말씀하셨다 하는 선지자들을 내가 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거짓 꿈을 예언하여 이르며 거짓과 헛된 자만으로 내 백성을 미혹하게 하는 자를 내가 치리라. 내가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으며 명령하지 아니하였나니 그들이 이 백성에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자, 이 말씀을 보면요, 하나님은 방망이와 같은 말씀으로 무엇을 하시느냐? 거짓 선지자들, 곧 하나님의 말씀을 도둑질하고 그 혀를 놀려서 여호와가 말씀하셨다 라고 그렇게 거짓말하는 자들을 치신다고 말씀합니다. 거짓 꿈, 헛된 자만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미혹하는 자들을 하나님이 치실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실제 예레미야 28장에 가면요, 선지자 하나야가 하나님의 말씀하셨다, 하나님의 말씀을 빙자해서 예레미야를 대적하는 일이 일어납니다. 그때 하나님이 이 선지자 하나야를 치시죠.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은 방망이 같아서 하나님을 대적하여 높아진 모든 것을 쳐서 부스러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받아야 할까요? 고린도전서 9장 27절에 말씀합니다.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요, 나를 쳐야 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시켜야 하는 겁니다. 우리 자신을. 왜 그러느냐? 로마서 7장 19절에 보면요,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악을 행하는도다. 그렇게 말씀하죠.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하는데 원함은 있는데 몸이 연약하기에 도리어 원하지 않는 내 자신을 위해서 살아가고 내가 주인되고 할 때가 많습니다. 자, 그런 우리를 방망이 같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복시키는 거예요. 그 고린도전서 9장 27절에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하면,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자, 왜 그래야 되느냐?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그렇게 말씀하죠. 자, 복음 증거하고 전도하고 전도자로 살고, 자, 그런 복음을 전파하는 축복을 누리고도 결국 자신은 버림받고 무너진다는 겁니다. 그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 우리 자신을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쳐야 된다는 거죠. 말씀에 순종시켜야 됩니다. 말씀에 순종시킨다는 거, 복종시킨다는 게 뭘까요? 말씀대로 우리가 행한다는 것이 되겠죠. 자, 무엇으로 어떻게 우리 자신을 복종시키라고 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왜냐? 하나님의 말씀은 쳐서 부스러뜨리는 방망이가 되기 때문에 그렇죠. 어떠한 견고한 진도 무너뜨릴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이 됩니다. 하나님을 대적해서 높아진 모든 이론, 생각 등을 무너뜨려서 결국 예수 그리스도 앞에 복종시킬 수 있는 능력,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죠. 그 말씀이 고린도후서 10장 4절에서 5절입니다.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하나님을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자, 이게 말씀의 능력입니다.
복종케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죠. 예수님도 광야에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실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시험을 무너뜨리셨죠. 즉 하나님의 말씀은요, 사단의 시험을 물리침과 동시에 그 말씀으로 자신을 쳐서 그 하나님 앞에 복종시키는 능력이 된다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의 사람의 몸으로 입고 오셨어요. 40일을 주리셨습니다. 금식하셨지요. 자, 그 예수님, 사람이라면 누구나 받는 그 유혹, 말씀으로 쳐서 복종시키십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앞에 아멘으로 나아가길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말씀대로 이루십니다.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능력이 되는 거예요. 또한 방망이가 되어서 저와 여러분에게 자, 하나님을 대적해서 높아진 모든 것을 무너뜨리십니다. 복종시키는 능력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를 이끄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되는 것이죠. 그릇된 길로 가지 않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믿음으로 붙잡는 것이요, 말씀으로 자신을 치는 것입니다. 말씀에 복종시키는 것이 어떤 것이냐? 내가 말씀대로 행하는 거죠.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 말이 너희 안에, 그렇게 말씀하셨죠. 갈라디아 2장 20절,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십자가에 나는 죽고 예수로 살아가는 것이죠. 자, 그것이 곧 말씀으로 나를 쳐서 복종시키는 것이 됩니다. 십자가에 나를 못 박고 이제 내 안에 사시는 예수로 내가 살겠습니다. 자, 그 길이요, 어떤 길이죠? 예수님의 능력으로 사는 길입니다. 예수님의 능력이 곧 나의 능력이 되는 길이 되는 거죠. 나를 변화시키는 것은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능한 것입니다. 근본적인 변화입니다. 일시적인 잠시 그런 변화가 아니에요. 근원적인 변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믿음으로 붙잡을 때 하나님은 그 말씀이 방망이가 되고 또는 우리를 이끄시는 능력이 되셔서 우리를 변화시켜 가십니다.
말씀을 통해 새 응답이 일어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정말 축복합니다. 오늘 제목은 방망이 같은 말씀입니다. 우리가 가는 그곳에요, 그 현장에, 그 영혼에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때 하나님의 말씀은 방망이가 되어서 하나님을 대적하여 높아진 모든 것을 무너뜨리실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 임하게 하실 것이죠. 우리가 그 말씀 붙잡고 오늘도 인도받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은혜 감사합니다. 말씀으로 우리를 이끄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며 인도받기를 원합니다. 방망이 같은 말씀으로 하나님을 대적하여 높아진 모든 것을 쳐서 부수고 무너뜨려 주옵소서. 새롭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 인도함 받게 하여 주옵소서. 약속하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걸음걸음을 인도하시고 간섭하시고 믿음의 걸음을 한 발짝 한 발짝 내디딜 수 있도록 주님이 역사해 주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